안녕하세요, 노이저입니다. 오늘은 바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 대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휴대폰으로 간단히 찍는 거라서 뭐 짧게 찍으려고 하는데요. 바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발매일 당일에 구입할 수 있냐 없냐는 얘기입니다. 어, 이게 일단 일본에만 적용이 되는 얘기고요. 한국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상식적으로 봤을 때 한국에도 적용이 되는 얘기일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쪽을 눌러보세요 해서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은 어, 십일월 십이일 날, 이번 연도 십일월 십이일 날, 이번 달이죠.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그 목요일 날 발매가 되는데, 음, 발매일에 원래는 그 제품을 줄 서서 예약 구매를 하지 않고도 구매를 할 수 있었었잖아요, 과거에는. 근데 이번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 그, 그런 행사나 그런 파-, 판매를 하지 않는 걸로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이 아주 훌륭한, 소니가 아주 훌륭한 결정을 했죠. 지금 고객이랑 고객분들, 그리고 판매점원들, 그리고 직원분들 전부의 안전을 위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음, 감염을 차단하기 위해 줄 서서, 줄 서서 아침부터 새벽부터 줄 서서 구매하는 것을 막기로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일본에서는 일단 그래요. 일본에서는 그래서, 어, 오프라인 매장에서 예약을 하신 분들은 오프라인 매장에서 그 결제를 하고 가져가시면 되고, 그리고 온라인 매장은 택배로 오겠죠. 온라인 매장에서 구매하신 분들은 택배로 구매를 받, 물건을 받으시면 될 것 같고, 어, 한국에서도 아마도 매장에 제품을 예약분 말고는 들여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보면은 음, 워낙에 물량이 딸리기도 했을 거예요. 지금 제품 생산 물량이. 근데 그게 생산 물량에 겹-, 겹쳐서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지금 상황이 있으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 차원에서도 좋고 물량 <laughs> 모자른 거 덮어 씌우기에도 좋은 그런 일이 지금 발생을 한 거죠. 그래서 매장에서는 아마 제품을 당일날에는 볼 수 없을 겁니다. 어, 그렇지만 제품 재고는 계속 출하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인터넷에서나 아니면은 매장에서 구매를 할 수는 있는데 당일날에 헛걸음 하시지 마시라고 이렇게 영상으로 그렇게 안내를 드립니다. 일본 내에서는 일단 그렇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아마 이렇게 할 것 같긴 한데 아직 한국 쪽에서 발표가 나오지 않았어요. 어, 근데 상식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기 위해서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졌다 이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음, 뭐 이 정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나머지는 뭐 별로 뭐 중요한 얘기 아니고, 여기 사전 예약 하신 분들은 그 받는 방법을 다시 확인해 주시고, 자세한 내용은 예약한 판-, 판매점에다가 물어보라고 한답니다. <laughs> 뭐 이런 내용이 적혀 있고요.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주 아직도 우리나라도 아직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게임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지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참 그게 사람 욕심이 있어서 그 제품이 좀 품귀해지면은 되팔이 같은 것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 게 없어서 좀 필요한 사람에게 제품이 가고, 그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지 않게 막 사람들이 모여갖고 줄 서서 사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좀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사실 그거는 국가에서 막지도 않고 그러니까. 근데 게이머가 좀 자정작용을 해서 그렇게 해야겠죠. 모이지 않게. 뭐 이렇고, 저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는 예약 구매도 하지 않았고, 그리고 당분간은 구매할 생각이 없어요. 왜냐면 저 엑스박스 시리즈 X를 구매를 했고, 음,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자체는 일단 모양은 마음에 드는데 사이즈가 너무 커서, 위로 너무 커서 조금 애매해요. 조금. 그래서, 어, 일단 구매를 하지 않는 걸로 결정을 받습니다. 저는 뭐 원하, 원 <laughs> 이렇게 안 원하는 게 아니라 원해도 어차피 못 구했을 거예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는 엑스박스보다 훨씬 경쟁이 치열했던 걸로 알고 있어서 엑스박스는 그래도 그나마 할만했는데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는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어, 뭐 슬림형 나오면 한번 구매해 보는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그건 다 판타지스타 온라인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 <laughs> 갈렸어요. 저는 엑스박스에서 판타지스타 온라인이 잘 돌아가면 엑스박스 판으로 <laughs> 또 그냥 할 거니까 엑스박스 쪽이 좀 더 끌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소니의 퍼스트 파티 게임을 제가 잘 안 하는 게 있어서 잘 안 해서 그래서 더 구매할 의욕도 별로 없고요. <laughs> 디제이맥스가 또 컴퓨터판을 나와, 컴퓨터판을 내놔갖고 플레이스테이션이 필요가 없어져서 진짜 지금은 저는 그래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는 좀 구매를 미루는 것으로, 아니면 아예 안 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됐습니다. 뭐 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어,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는 발매 당일날 구매할 수 없다. 뭐 이 정도로 영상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이즈였습니다. 노이즈 아웃.